짠.
세상 어떤 이슈에도 막힘없이 답변해주시는 허본좌가 여기 이슈, 본좌이슈 코너입니다. 안녕하세요, 허경영 총재님.
어, 안녕하세요. 본좌이슈 반갑습니다. 본좌이슈 코너 아주 무궁한 발전이 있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난 십오일 폴란드가 미사일에 피격되어 논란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크라이나의 소행이라느니 러시아가 궁극의 책임이 있다느니 갑론을박이 한창인데요. 주목할 점은 러우가 팽팽한 와중에 뜬금없이 터진 타국의 피격 사건이 하마터면 제삼 차 대전의 기폭제가 될 뻔한 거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전쟁 역사를 보면 사소한 사건이 거대한 전쟁을 이-, 유발한 경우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가-, 그런데 각종 예언서에는 지구가 종말로 치닫을 때쯤 영적 지도자가 동방 땅에 등장하여 세계를 평온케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총재님께서는 사람들의 우려대로 제삼 차 대전이 일어날 거라고 보시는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세계를 평온케 할 그 영적 지도자는 누구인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지금은 어, 전 세계가 어, 우리가 유치원생이 한 백 명이 유치원에 들어왔다고 보자고.
예.
그 백 명의 선생이 없으면은 그 유치원생이 다 죽어요.
네.
그렇잖아.
예.
어, 그렇잖아. 지구에 있는 인간들이 유치원생이야.
아.
어, 그러면 어린이만 갖다 놔 거야. 열여섯 살 미만에.
네.
그러니까 이게 선생이 없으면은 이 어린이들이 지구에서 다 죽을까 살까?
어, 죽어버리, 네.
다 죽어. 다 죽어.
예.
지금 뭐 유치원 학교에 학, 어린이가 한 오백 명 있는데 유치원 선생이 하나도 없어 봐. 그 애들은 어떻게 됐겠지? 배고파서 다 죽어.
맞습니다.
그리고 막 서로 싸우고 막 서로 <laughs> 아웅, 아웅다웅 하다가 애들이 밥도 못 먹지, 잠도 못 자지, 서로 얽혀가지고 죽게 되는 거야.
네.
그게 지금 지구 운명이야.
아.
그게 지금 내가 유치원 선생이 온 거야.
아.
딱 <laughs> 오면은 애들 물도 먹이지 밥도 먹이지 질서가 잡히는 거야.
<laughs> 예. 네.
착 잡히니까 좋아지잖아. 그렇잖아?
예.
그러니까 지구가 그런 때가 이제 오고 있는 거야.
어.
음. 지금까지는 유치원생들한테만 맡겨놨더니 막 엉망이야.
예. 아.
그렇잖아.
네.
제일 나이 많은 애가 뭐 열다섯 살 정도 돼가지고 뭐 그걸 통제하고 난리가 나 있는 거야.
<laughs> 예. 그게 미국인가요?
어, <laughs> 그게 이제, 어, 지도자들이지.
<laughs> 네. 네. 예, 아, 지도자들.
나머지 좀 아홉 살이고, 뭐 여섯 살, 일곱 살.
네.
그러니까 유치원이 수라장이야.
아.
어떤 유치원도 유치원 선생이 하루만 없어 봐.
큰일 납니다.
어, 애들 다 대형 사고 나고 배고파서 비명지르고 유치원이 막 시끄러워서 난리나 애들이 울어가지고.
맞습니다.
그렇지 않겠어?
예.
그러니까 이런 지구에 예, 질서 잡아주는 사람이 온 거야.
아, 네.
그게 허경영이 온 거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예.
<laughs> 얼마나 반가워. 어, 내가 짜증 나타나니까 저 사람들이 질서가 잡히겠지.
아,
어, 그게 시작이야, 이제. 이제 도착하니까 처음에 변장을 해오잖아. 어, 인간의 모습으로 오니까 속는 거야.
어, 네. 네.
그래, 그래. 일단 속여야 되니까.
네.
어, 음, 그러니까 선생의 모습이 유치원생하고 비슷해야지.
예. 아, 그래야 어울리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울리고 유치원생 모습을 해가지고 애들 전화도 받아주고 막 노래도 부르고 이런 유치원생하고 어울린 거야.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지구인들이 서서히 알게 되지.
아, 그러면은 삼 차 대전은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음. 어, 내가 와 있는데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가 없지.
아, 네.
지금 지역 전, 저는 거는 그냥 그 폴란드는 양쪽에서 침공한 게 아니고 가까이 있다 보니까 포탄이 떨어진 거야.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모든 미사일이 정확도가 있는 건 아니야.
네.
음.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세계에서 제일 미사일의 피해를 적게 받는 나라가 하나 있어.
예.
어느 나라지? 아니, 이스라엘이야.
아, 네.
어떤 미사일이 날라와도 아이언
돈.
돔이 돼 있어.
어, 네.
아이언돔이라는 건 철벽으로 돼 있다는 소리야.
네. 어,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아이언돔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어.
예.
실제는 쇠로 막아놨지 않았는데 안에 있는 미사일들이 우리나라 돈으로 십조 원씩 가는 그런 미사일이 쫙 깔려 있어가지고 뭐든지 날라오면 날아가 버려.
음, 아, 네.
공중에서 폭발해버려.
오,
아이언돔이 있으니까 아이언으로 돔을 내는 것처럼 하늘나라, 하늘이 딱 안전한 나라가 이스라엘이야.
네.
근데 그 아이언돔은 아무 나라나 안 팔아.
어,
이스라엘만, 미국도 안 가지고 있어.
아,
이스라엘만 가지고 있는 무기야.
예.
그럼 그 아이언돔이 돼 있으니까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이나 옆에 뭐 에집트나 이런 데서 뭐가 날라와야, 이란에서 뭐 원자탄이 날라와야 소용이 없어.
네.
그러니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관광객이 바글바글하고 놀고 있는 거야.
오, 그러겠네요.
어, 이 아이언돔 때문에 믿고 있는 거 아니야?
예. 네.
그렇잖아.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이언돔이 있어야 되겠지.
맞습니다.
북한에서 미사일 자꾸 만드니까.
예.
이미 그런 것도 나는 계획하고 있어요.
아,
음, 허경영이가 아이언돔이라고 보면 돼.
맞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진짜야.
든든합니다. 예.
아이언이 영어로는 도, 쇠야, 쇠.
예.
쇠로 하늘을 막아놨다.
네.
아무리 미사일이 날라와봐야, 뭐 원자탄이 날라와봐야 그냥 아이언돔이 돼 있으면은.
네.
어, 그래서 그게 가격이 비싸. 아, 뭐 하나에 한 십조 원.
네.
어, 그러면 그거, 음, 한 백 개는 있어야 되거든.
네.
천조야.
아,
천조가 있어야 되는 거지.
아,
그 정도 예산을 만들어서 해야지.
어, 네.
어, 그거 나중에 실현할 거예요.
예. 총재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다니까 마음이 너무 든든한데요.
어, 그러니까 내가 지구, 지금 한반도의 아이언돔이지만 머지않아 지구의 아이언돔이 되는 거야.
예. 예. 네. 그러면 만약에 이런 유치원생들이 아직 선생님을 못 알아보고 허우적대고 있으면은 앞으로 막 자연재해나 이런 것들은 계속 나오는 건가요?
음. 음. 어, 그렇지. 이제 그 선생을 알아보기 위해서 나오는 거야.
아, 알아보라고 나오는 거예요.
알아보라고 나오는 거야.
아,
어, 제가. 여러분들은 봐. 이번에 백오십일 명 애들이 젊은이가 죽었잖아.
네.
그게 우리는 막 굉장히 가슴 아프잖아. 그런데 더 가슴 아픈 거는 일 년에 만 오천 명의 젊은이들이 자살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만 오천 명하고 백오십 명 차이가 얼마야, 이게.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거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괴로워서 희망이 없는 청년들이 자살을 한 거야.
예. 네. 아, 예.
만 오천 명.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나?
거의 없습니다.
나는 기절하는 거예요.
예.
나는 굉장히 여러분들을 보고 난 놀래요. 청년들이 만 오천 명이 직장도 없고 막 괴로워서 죽어가는 거, 이거 예사로 생각하나?
예.
작년에 만 오천 명, 금년에 만 오천 명 막 죽어가잖아.
예.
어, 하루에 사십 명씩 막, 어? 육십 명씩 막 이렇게 죽어가는데, 우리나라는, 우리는 무방비 상태예요.
맞습니다.
이게 더 큰 참사인데.
더 큰 참, 이거는 진짜 청년이 자기 희망이 안 보여서 자살을 하는 거야, 자살.
예.
이게 일 년에 만 오천 명의 그 영정 앞에 우리는 어떻게 무릎 꿇고 있나, 지금.
예. 아, 빨리 선생님 알아봐야겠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내가 그 아이언돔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 네.
어? 정말 우리 청년들의 에, 생명을 우리가 앗아가지 않으려면은 자살자가 없게 해야 돼요.
예. 네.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 줘야 돼.
네.
그 내가 십팔 세부터 일억 그때 준다고 그랬지?
맞습니다.
어, 결혼하면 삼억.
예.
어, 예를 들어서 출산하면 뭐, 어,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예사로운 게 아니야. 청년들을 위해서 쓰는 거야.
예.
그럼 누가 자살을, 야, 자살 좀 미루자. 뭐, 몇 억이라도 받고.
자살 아이언돔.
<laughs> 뭐, 이렇게 안 되겠어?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네. 맞습니다.
우리는 청년들을 죽이는데 그걸 살리는 방법이 아무도 없어.
네.
오직 허경영은 그걸 공약을 했다는 거.
예.
아, 이번에 백오십일 명 죽으니까 얼마나 가슴 아파.
맞습니다.
근데 만 오천 명은 백오십 명, 천오백 명, 만 오천 명.
맞습니다.
아무도 주목을 안 합니다.
아무도 주목을 안 하는 거야. 이게 죽는데도 청년들에게 어, 나 이렇게 저 미친놈 있나 이래요, 나보고.
예.
그 내가 정치할 맛이 나겠어? 얼마나 기가 막혀.
예.
나는 어느 사람이 대통령이 돼도 좋아해. 그 사람 지지해.
맞습니다. 예.
그러나 내 정책을 좀 했으면 좋겠어.
네.
그들이.
어.
나는 뭐 안 하더라도 그들이 하면 청년을 일단 살리고 해.
예. 맞습니다.
응?
네.
아, 우리 청년들한테 돈 주는 게 아깝나? 좀 덜 쓰고 청년들에게 좀 돈을 주자.
예. 아.
희망을 주자 이거야. 일자리 만들어줘. 어?
내가 백만 호의 인큐베이터를 만들겠다고 그랬잖아.
네, 용산에.
용산에.
예.
어, 근데 뭐 그거 만들면 말이야. 백만 명이 계속 아기를 낳을 거야.
아, 예.
뭐 엄청나지. 그래서 거기서 오 년 정도 해서 애가 국민학교, 초등학교 들어갈 정도면 나와야 된다든지.
네.
영구적으로 있는 건 아니니까 공짜로 있는 거니까.
예. 네.
누구든지 새 출발할 수 있는 기회는 주어지는 거야.
아, 예.
뭐 십 년으로 제한하든지.
맞습니다.
어, 맞아, 맞아.
맞습니다.
어, 재밌잖아. 어, 그렇게 청년들에게 주택을 그냥 무료로 서울 시내에 이걸 준다, 이게 백만 개를.
네.
차례대로 들어가는 거지. 또 한 십 년 살은 애, 애 낳고 해서 나와야 돼.
예.
또 들어가. <laughs> 좋아, 좋아.
맞습니다.
음, 무료 주택.
네. 네.
음.
아, 네.
어? 굉장히 심각한 거야. 지금 만 오천 명 죽어가는 거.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끊었다가 할까요? 아, 네, 끊었다가.
근데 그게 청년만
많다, 이 말이야. 뭐, 나이 든 사람은 그게 얼마 안 돼.
아,
중에 아마 칠, 팔십 퍼센트.
어, 대부분 젊은이들이야. 이거는 눈 뜨고 볼 수 없는 일이야.
예.
왜 아무도 이걸 사, 이슈 안 하고 괴로워 안 하냐, 이 말이야. 응?
네.
그 나는 그런 것을 굉장히 포커스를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어. 청년들의 문제.
예.
그래서 그 생일날 생일 선물.
네.
어, 그것도 청년들 때문에 한 거야. 노인들하고.
자, 그 총재님의 그 애민 정신이 느껴지는 게 좀 실례지만 지금 되게 눈시울이 되게 붉어지셨는데 그 <laughs> 청년들 생각에 이렇게 예.
음. 음. 아, 그럼 청년들 생각하면 내가 괴롭지.
아, 네.
음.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음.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